월요일 보이는 Q.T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김주현 전도사이고요.
저는 최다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는 20살 새내기 귀요미 최다원 자매님입니다.
네.
<laughs> 이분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걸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현재 솔마에서 바리스타로서 봉사하고 있고요. 또 20살이 시작되기 전부터 2025년 필리핀 단기선교 지원, 그리고 이제 곧 있을 2026 호주 비전 트립 및 단기선교 지원, 지원 동기는 QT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라고 대답하는 아주 대단하시고 엄청난 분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셔야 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도 다원자매 뉴송와이에게 공식적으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경북대학교 치위생학과를 다니고 있는 최다원입니다.
와, 와, 이야, 취미나 특기 있으신가요 혹시?
누워있기요.
아, 누워있기요. 심심할 때 하는 것도 누워있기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잘 누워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다원자매 벌써 20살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이제 첫 대학교에서 첫 학기가 마무리가 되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공부만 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놀지 않고.
네, 저는 놀지 않았어요.
네. 되게 자부심이 있으시겠어요.
네, 너무 힘들었거든요.
<laughs> 힘들었어요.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원자매가 호주 비전 트립을 지원하고 하면서 이제 호주를 좀 찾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아, 아닌가요? 아직. 알겠습니다. 혹시 호주 가보고 싶은 곳 따로 있어요? 머릿속에? 없어요.
그냥 호주 자체가.
호주 자체가 가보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저도 호주 자체가 너무 가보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또 함께 필리핀도 같이 갔던 다원자매가 있어서 전 이번 비전 트립 큰 의지가 되고 힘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다원자매와 함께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QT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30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이고요. 저희가 함께 볼 말씀은 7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다원자매님께서 7절, 제가 8절, 같이 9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네, 오늘 큐티도 잠언의 말씀입니다. 어느덧 잠언의 말씀이 점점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원자매는 지금까지 잠언의 큐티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큐티 말씀이 있을까요? 큐티를 되게 열심히 하셨다고 들어가지고.
네.
네. 띡. 네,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잠언 큐티를 통해서 참 많은 은혜들을 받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상황, 저런 상황들을 살피면서 지혜 있는 삶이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배우는 것이 조금 즐겁기도 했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갈망이 생기는 것도 같습니다. 오늘 함께 본 잠언 30장의 말씀은 아굴이라는 사람의 잠언입니다. 내일까지 아굴의 잠언이 이어질 텐데 자세히 보면 아굴의 잠언은 일상에서 깊은 생각을 하고 이어서 통찰력 있게 지혜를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함께 말씀을 보면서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원자매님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것들을 나누기를 원하시나요?
저는 30장 3절이 좋았는데요.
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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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굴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이 하나님에 대해 아는 지식이 생기는 게 아닌가? 근데 왜 아굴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고백하였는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아굴의 이 겸손한 고백이 이해가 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해 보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아는 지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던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모습을 보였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말씀만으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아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아굴의 겸손한 고백을 이해하지 못한 저 또한 지혜가 부족한 자이진 않을까 고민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멘.
끝인가요?
네.
네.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러면 이런 지혜들을 적용했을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우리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보는 다원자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 큐티에서 아굴의 기도라는 소제목 아래 이루어진 구절들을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세 구절로 아까 읽은 말씀 세 구절을 읽으면서 세 가지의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로는 내 기도는 이럴까? 입니다. 아굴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두 가지를 간구합니다. 8절 말씀 한번 혹시 읽어주시겠어요?
네. <laughs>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아멘. 네, 헛된 것, 거짓말을 멀리 해달라는 간구를 하고요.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만 먹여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저의 기도를 돌아보게 되었고, 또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했습니다. 저는 제 기도만 봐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나열하는 것을 가지고 나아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작 저는 제 기도에서 손을 떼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셔야 한다라는 모습을, 좀 약간 비겁한 모습을 취하곤 하는 것만 같습니다. 아굴은 오늘 자신의 욕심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다원자매는 어떤가요? 네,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은 어떠한 시간인가요? 부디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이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는 대화다입니다. 아굴의 기도를 자세히 보면 단지 구하는 것에서만 멈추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야기하는 아굴의 모습을 우리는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잠언 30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가져와 봤는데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허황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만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여호와께서 누구인가 하고 당신을 부인할까 두렵습니다. 아니면 내가 가난하여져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까 두렵습니다. 아멘. 부디 오늘 우리의 기도도 그저 구하는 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깊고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그 기도가 마치 주기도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와 연결이 되면서 또 많이 묵상이 되어졌는데, 우리도 많은 것들을 너무 가지려고 하지 말고 또 없는 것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일용할 양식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삶이며 중심은 하나님이다 입니다. 아굴의 기도를 보면서 저는 아굴의 기도가 굉장히 실제적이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굴이 기도한 거는 무병장수, 부귀영화, 불로불생과 같은 것들이 아니라 그저 정직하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부족하지도 과하지도 않게 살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9절에서 볼 수 있듯이 그 기도, 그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을 입술로 부인할까봐, 하나님의 이름을 삶으로 욕되게 할까봐 걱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굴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봅니다. 그렇게 아굴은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동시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이죠. 부디 우리 뉴송와이 모두의 삶이 입술로도 또 삶으로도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이 되길 바라고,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지혜의 말씀을 듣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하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겸손히 나아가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아굴의 기도를 살피면서 저희의 기도 또한 이렇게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것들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뉴송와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네, 여러분, 비가 한참 와서 또 많이 덥고 꿉꿉하고 습할 수 있는 월요일입니다. 하지만 지지 말고 우리 함께 더위를 말씀으로 싸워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아직 대학부 지체들 시험 보는 사람들도 아직 있을 거고 대부분 다 종강을 했을 텐데 우리 방학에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는 안 찍어요? 찍을 때?
한번 해보고 싶긴 해.
그럼 이렇게 찍죠, 오늘.
자, 월요일 보이는 Q.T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laughs> 깜짝이야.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데요. 저는 최다원입니다.